고내화 케이블은 기존 내화 케이블의 내화 성분을 한 단계 향상시킨 제품입니다. 산업화, 도시화를 통해 초고층 빌딩, 지하 복합시설, 터널 등 인공구조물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설들은 화재라는 큰 위험에 노출되면 큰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내화 케이블은 화재 발생 시 시설물에 소방 인력이 도착하여 인명구조를 완료할 때까지 골든타임 내 소방 안전시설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유지시켜줍니다. 다양한 시설물이 밀집된 도시 환경에서 고내화 케이블의 사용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또한 고내화 케이블은 기존의 내화 케이블과 비교 시 더 높은 온도의 불꽃과 충격에도 더 긴 시간 동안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고내화 케이블 또한 충분한 내부 검증과 외부 공인기관 평가를 통해 성능을 입증하였습니다. 또한 특히 위험한 구간에는 1093도씨 고내화 케이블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선으로 하나 되는 세상. LS전선. 제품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본사 영업팀이나 지방 영업소로 연락 부탁드립니다.